거야? 전부 다? 알았어. 그럼 해. 여기다 설명해봐.
설명할게요.
어,
자, 이 카드 더미 중에 이게 나오면 이제 엔드 카드예요.
네.
이걸 맨 밑에 놓을 건데 이게 나오면 게임이 종료되는 거고, 숫자가 뭐 마이너스 8, 플러스 2, 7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아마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9까지 있을 거예요. 플러스 1부터 플러스 9까지 있고.
호구의
음.
그래가지고 이 게임 카드를 다 합산해가지고 점수가 제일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고, 일단 이건 요술봉 카드인데 이게 만약에 내가 앞에 놓게 되면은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마이너스 8이 내가 이렇게 점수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서 이게 나와서 쓰면은 이 마이너스 8이 플러스 8로 돼서 7 더하기 8 더하기 5로 점수가 합산이 되는 거고.
네.
애가 점수가 높으면 이긴다 이거지.
맞아요.
그리고 어느 게 나오면 끝난다고? 게임 끝이야?
엔드 카드 이거.
엔딩 카드요.
이게 엔드 카드야?
네, 근데 이거는 그냥 맨 마지막에 놓을 거라서 맨 마지막에 놓으면은 알아서 게임이 끝나요.
끝나면 누가 이기는 거야?
끝나면 이제 각자 점수를 다 합산해가지고 점수가
높은 사람.
아, 그렇게 해서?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고, 일단은 엔딩 카드를 빼고 제가 3장씩 나눠 드릴 거예요. 3장.
그런 뜻이구만.
이거는 뒤집어 놓고 계시고 갖고, 보는 건 괜찮아요.
지금 봐도 돼요?
네, 보고 내려놓고 이렇게 더미를 내려놓을게요.
우리 거는.
일단 보셨으면은 뭐 마이너스가 있을 수도 있고 플러스가 있을 수도
음,
네.
있잖아요.
네.
그리고 요술봉이 있을 수도 있고 이 세 장 중에. 그럼 이제 만약에 연습 게임으로 저부터 게임을 시작하면은 이 세 장 중에 한 장을 절 제외한 세 명한테 선물입니다 하고 줄 수가 있어요. 이 카드를 세 명한테.
아, 아무한테나. 네. 네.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거를 아빠한테 선물입니다 하고 줬어요. 그럼 아빠는 받을래 안 받을래 둘 중에 결정을 할 수 있어요.
안 받을래, 안 받을래.
근데 만약에 아빠가 안 받을래 했잖아요.
음,
그러면은 거절당한 거니까 안 받을래 한 거를 제 앞에 깔아놔요.
음.
이게 내 점수가 되는 거고,
음,
그리고 주면은 한 장 또 갖고 와야 돼.
내가 말해줄게. 근데 만약에 아빠가 받을래 해봐요.
받을래.
그러면은 이거는 아빠 받았잖아요. 이거 아빠 앞에 깔아놓는 거야.
음,
아, 그런 거야?
그러니까 네, 이렇게 해서 순서대로 해가지고
야, 그래.
저 다음에 아빠 차례니까 아빠 차례고 아빠가 누구한테 또 주고
아,
음.
거절하면 내 앞에 깔고 해가지고 내가 만약에 이걸 아빠한테 해서 드렸어요. 그러면은 이 내가 가진 카드는 계속 세 장이 유지가 돼야 돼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를 뽑아서 다시 갖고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근데 내가 주는 사람은 아무한테나 주는 거야?
음, 무작위로 주고 싶은 사람한테 선물입니다 하고.
어. 그러면 계속 주는 사람한테 계속 줘도 상관없고?
어, 맞아요.
어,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게
깔아놓은 그거 숫자를 보고 판단하는 거죠.
네.
맞죠?
그러니까 이게 심리전이 있을 수 있는 게 내가
음,
그러니까 이게 돌려가면서 이게 순서, 순번이 그래서 주는 게 아니라 그냥 무작위로 준다 그거지?
만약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심리전을 할 수 있는 거죠. 이 사람한테 계속 좋은 카드만 줬어요. 계속 받아.
음,
그러다 한 번씩 갑자기 당연히 받을 줄 알고 안 좋은 카드를 줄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이런 심리전이 있는 게임이에요. 그럼 저부터 할게요.
그래, 애들 놀이네.
아, 아빠 선물이요.
선물 5개.
받을게. 그럼 아빠 앞에 깔고 저는 한 장 먹고 이제 아빠 차례.
아빠 마이너스 기준이야.
<laughs> 이제 아빠 차례.
그죠?
야, 선물이야.
어, 안 받아요.
안 받으면 내가 여기 깔아야 되나?
어, 일단 까는 거고
까요.
아이,
아빠가 <laughs> 한 장 다시 먹고
가지고 이제 제
네, 아버님.
이거, 이게
차례인 거죠.
어, 맨 위에 있는 것만.
속에 있는 거 빼는 거 아니고, 맨 위에 있는 것만 빼라고?
예, 순서대로. 이제 주영이.
보여주,
우리는
아,
아니, 갖고
상관없어.
상관없어요?
어.
예, 예.
가져가시는 거예요.
응, 응.
챙기시는 거예요.
선물입니다.
믿을까 말까. 받을게요.
네,
오,
오, 그리고 주영이 한 장 먹고 좋습니다.
네,
어. 이제 누나.
선물입니다.
야, 이거 저기, 더하기 입장이네, 더하기.
더하기 빼기 게임이에요.
네, 받을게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건 쉽지?
네,
아, 그러니까 안 좋은 것만 주는구나.
그럼 그러니까 이제 아빠 좋은 걸 줄 수도 있는데 어쨌든 1등을 해야 되잖아요. 점수를 보고 아예 죽일 사람은 죽여버리고.
이거 너무 보여.
아, 괜찮아. 그럼 너한테 줄게. 선물이야.
받을게.
어, 보여주면 안 되겠다.
아버님.
응? 나 차야?
근데 카드 너무 보여가지고.
<laughs>
아, 충분히 이렇게 돌아가나?
네, 맞아요, 아빠.
아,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응. 아무한테나 선물입니다.
음,
너무 보여가지고.
<laughs>
난감하네.
선물입니다.
믿을게요, 아버님. 아버님 너무해요.
음, 그런 거야?
그리고 아빠 한 장 다시 가져가고. 응, 응.
음,
선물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주영이 한 장 먹고?
아, 예, 예.
응.
선물입니다.
받을게.
네, 죄송합니다.
오,
마이너스 높은데.
많이.
까셔요. 예.
여기 마이너스 7이다, 야.
너무
그럼 아빠는 다 받는 것 같은데? 선물입니다.
안 받을 수도 있지.
받을게.
와,
너무 대인배시다. 어떡해.
마이너스 수집가다.
아, 그럼 나라고?
네, 이게 아빠.
아유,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제일 많은 거 줬다. 어, 좋다, 좋다.
아, 뭔가 이렇게 믿게 되지, 계속.
이거 진짜 더운가 봐.
나 엄청 더워.
응?
저게 이게 기부야, 기무야.
벗었어? 응.
선물입니다.
응, 받을게요. 음,
오, 중에 한 장.
네.
선물입니다.
안 받아.
왜?
안 받아.
같이 살고 있는데 안 받으면 어떡해.
안 받아, 안 받아.
마이너스 9였는데.
그럴 줄 알았어.
괜히 줬어.
남한테만 착해.
누가?
너.
음, 받을게.
선물? 어?
오,
안 받을지?
받지.
그건 나네.
응.
선물입니다.
아, 아빠, 받을게요. 아빠가 궁금해.
우와.
오!
아유, 주거니 받거니 똑같구만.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야, 그럼 점수는 이것도 계산하는 거야?
다 더해서.
네, 그걸로 포함.
응.
아, 포함해서
네.
내 앞에 깔린 것만.
얘, 이 깔린 거, 이 세 장의 점수가 아니라 얘 깔린 것도 포함해서.
네, 맞아요.
선물입니다.
아, 받을게.
네.
아빠는 다 받네? 오,
오.
너무 마이너스밖에 없으셔가지고. <laughs>
그 받는 건 무조건 여기다 깔아놔야 되네.
맞아요.
내려놔야 되네.
거절하면 상대방 거에 깔아놓고.
이거 내가 갖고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음,
가져가서 바꿔서 내는 것도 아니고.
아, 저 마이너스 10 있어요.
음.
마이너스 14.
아, 근데 아빠 너무 불쌍하다. 아빠 선물.
응? 안 받을래.
어?
받으시는 게 좋은데?
오.
안 받았어.
아빠도.
마이너스 좋냐, 또?
오.
<laughs>
아, 아빠 잘하시는데?
아, 그럼 나구나.
응,
난 이거 다 줘야 돼.
여보도 마이너스 났네.
응.
선물입니다.
받을게요. 와.
와우. 아빠 한 장. 응.
야, 엄청 좋다, 야. 어, 좋았다, 야.
아버님 선물입니다.
거꾸로네. 이렇게 봐야 하는 거야?
아버님 선물 제가 드렸어요.
어? 안 받을래. 안 받을래.
안 받아.
아, 안
<laughs> 이제 안 받으시.
어, 갑자기 또 태세가
받을래.
그럼 제가 네.
변했다. 어, 갖는 거, 깎는 거. 어, 맞아, 맞아.
좋은 거 있어.
네.
혜연이.
좋네.
선물입니다.
아빠
안 받을래, 안 받을래.
어, 저는 믿으셔도 되는데.
인기쟁이네.
아, 괜찮아, 안 받을래.
진짜요?
<laughs>
오.
오.
얘 안 받아야 좋은 거 주면 안 받아야지. 여기 가리야지.
아빠가 계속 안 받네.
더하기 빼기 해서. 예, 안 받을래.
아빠 선물입니다. 어?
어, 이제 받으셔도 될 텐데.
아, 싫어, 싫어.
어, 마이너스만 줘, 아빠를.
오.
아, 아니, 이 선물을 줘야지. 참.
네, 네, 네.
네.
아, 이거 깜빡했네. 그냥 가져가려고 해요. 그거. 예, 선물입니다.
내가 꼴등인데, 이 정도면.
네, 네, 받겠습니다.
아, 이제 받는 거 같아.
오.
선물입니다.
받을게요. 안 받기가. 선물입니다.
저 안 받을게요.
너무해요.
내가 꼴등이네.
응. 어, 이거 설명이 안 나왔네.
선물입니다.
왜 저래? 오.
음, 열,
어머니 너무 더해가지고 저한테는 안 주시는 게.
열, 20, 14, 15, 15, 15 하고, 15. 나 차례야?
네.
아, 아.
아빠 18점. 마이너스 18점, 나 마이너스 25점. 내가 꼴등이네.
에이, 선물이다.
<laughs>
뭘까? 아들을 조금이라도 살려주자 할까? 아니면은 그냥 죽여버릴까 할까?
아니,
받아보겠습니다. 오, 역시 아빠.
와, 제일 높은 거 주셨어.
와.
역시 아버지. 나 봐버렸어.
뽕뽕뽕뽕뽕뽕뽕뽕. 야, 이거
<laughs> 아니, 아빠 이것도 선물.
아버님,
다음 기회에 하는 거잖아요.
다음 기회에 하는 거야?
선물처럼 주는 거예요, 아빠.
누구한테 줘야 돼?
이게 제일
아빠 죽은 싶은 사람한테
저한테 주셔도 되고요.
아, 그런 거야?
줘서 만약에
아, 갖고 있어도 되는 거잖아요.
네.
아니지, 무조건 이 카드를 내가 효과를 보려면 내가 이걸 줬어. 근데
아, 여기다 깔아놔야지만 효과 보는 거예요?
거부를 당해야지 아빠가 할 수 있는 거지. 어,
아,
아, 그런
예,
아, 지금 여기 있는 걸로 계산하는 게 아니고
뜻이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걸로 계산하는 거예요?
이거는 다 없어질 때까지 이게 만약에 엔딩 카드가 마지막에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카드를 다 소비해야 돼, 전원이. 그래야 게임이 끝나.
아, 여기 있는 건 중요한 게 아니구나.
음,
아, 까인 게 누구랑 거야?
음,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저인 거죠.
네.
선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역시. 네, 어, 점수가 올라가고 있는데?
나? 음. 선물입니다.
안 받아.
왜?
아, 넌 너무 못 믿겠어.
아, 너무해.
<laughs> 그럴 줄 알았어. <laughs> 그럴 줄 알았어. 그럼 선물입니다.
싫어, 안 받아. 안 받을래.
안 받아? 받는다고?
아, 괜히 받았다.
그럼 이제 게임이 끝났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카드를 다 소비해야 돼요. 턴을 돌면서. 근데 여기서 이제 마지막 엔딩 카드가 나와서 규칙은 카드가 두 장, 세 장, 세 장, 세 장 있잖아요. 이제부터는 자유롭게 한 명한테 이거를 다 줄 수도 있어요.
아, 다 줘도 되는 거. 아,
음. 그럼 만약에 받으면 다 받는 거고, 뭐 두 장만 줘도 되고, 한 장만 줘도 되고, 이제 개수 제한이 사라졌어요.
네.
아, 그래?
음.
그럼 이렇게 두 상하는 거야?
네, 그래서 선물입니다 해서 주세요.
어. 선물입니다.
네, 받을게요.
와,
와. 음.
아빠 천사네, 천사야.
저인 거죠. 아버님 선물입니다.
안 받아.
다 좋은 것 같은데 아끼고 있던 거였는데?
와.
야, 대박이다.
응, 안 받아.
감사합니다.
그런데 아빠는 그래 보면은 이거 요술봉이잖아요. <laughs> 하나 남은 거.
<laughs> 어, 요술봉이야.
그 전부 다 바꿀 수 있는 거는 하나만 바꿀 수 있는 거죠?
선물입니다.
하나만.
선물.
받을게.
받지 마.
어, 받을게. 줘 빨리 내놔.
받지 마. 받지 마.
받았잖아. 어, 나 역전의 기회가 생긴 것 같은데?
나 때문에 나한테 감사해. 나도 줘.
그럼 나는 아빠 선물입니다.
가질게.
네.
내가 진 거 같은데 이제.
그리고 너 선물 가져.
아, 감사합니다.
어,
헐, 여보 이겼어.
나 그러면 난 제일 낮은 이 8을 플러스로 바꾸고 이제 점수를 계산해요.
내가 졌어. 2, 10, 18,
6.
같은 것끼리 없애면 편하니까.
25, 26,
나는 계산을 간단하게 해서 이렇게 했다.
30, 35,
이렇게 해서 열. 얘도 열.
맞아요, 아빠.
35에서
그래서 이렇게 7하고 5만 남았어.
36,
29, 33.
나는 7하고 5가 남았어.
35,
요거는 졌어. 상세. 얘는 상세 7하고 5가 남았어. 그러면 12이 되겠네.
4,
일단 32점.
13, 12,
난 마이너스 12.
오, 완전 높은데요?
12에서 나 8점.
아빠는?
난 마이너스 12.
응?
가슴 아프다.
저 17점입니다.
아빠 꼴등이네.
음.
아빠 인디언 밥 되세요.
<laughs> 그런 게 있어? 아, 싫어.
<laughs> 우리 다음 판 내기 할까요?
진짜 아빠 때리시려고.
승일이가 좋아하겠다, 이거.
음.
이런, 네, 재밌어요.
단순하지, 쉽지? 그치? 맞아, 이거 내기 걸고 하면 재밌어.
<laughs> 진짜 땀날 것 같아.
너무 더워.
응? 창문 좀 열까요?
그래도 돼요?
응, 창문 열어도 되겠다. 초코 자? 왜 깼어, 우리에게? 초코 괜찮아.
아빠 어때요?
음,
이 게임 말고 다음 게임은 더 재밌어요.
음,
그게 진짜 재밌어요. 이건 워밍업. 이거 이 다음 게임 진짜 재밌어.
시원하다, 이제.
그러게. 이렇게. 그럼 저부터 할까요, 또?
응.
<clears throat> 아빠 선물입니다.
안 받아?
<laughs> 뭐지?
아무도 안 믿어.
알 수 없어.
아무도 안 믿어.
아빠 차례.
전 다 가지고 있는데 저한테 안 주시는.
선물입니다.
주영이는 사이 선물.
4241. 선물, 선물.
아, 저 받지만 받겠습니다.
그래, 잘 받았어.
어떡해.
제일 나쁜 거.
아빠 다 안 좋은 건가 보네.
안 좋은 거. 아, 정말 안 좋은 거 줬어. 어우, 안 좋은 거 주니까 좋은 게 들어왔어.
아빠 되게 솔직하게 게임한다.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오, 빵점.
선물입니다.
에? 아니, 받을게.
감사합니다.
<laughs>
왜? 왜? 아빠 아니지.
아, 깔게요.
아빠 바닥에
깔게요.
아, 까는 거구나.
내려놔야지. 어.
죄송합니다.
아니야, 게임인데.
깔아야 되는 거야. 난 가져가려고 자꾸 그러고 있어.
아빠 선물입니다.
안 받아?
어, 예.
근데 이거 다 안 받는 거야.
어, 너무 좋은데?
아, 나 선물 줘야지, 참.
네.
네, 받겠습니다.
선물입니다.
우와.
받아?
오.
아니, 안 받아야 되는 거야? 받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서 했어.
아빠 입장에서 안 받은 게 좋지.
<laughs>
<laughs>
선물입니다. 아버님 선물입니다.
받아야지. 그래, 받아야.
오.
선물입니다.
저 안 받을게요.
네, 죄송합니다.
누구한테 주는 거야? 야, 그것도 머리 써야 되겠네. 선물 주고 내가 받는 거.
응, 맞아요, 아빠. 그게 제일 중요해요. 아빠 선물입니다.
받을게. 야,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8이다. 8, 8자가식이 마이너스야. 다.
이렇게 미안한데 재밌지? <laughs>
마이너스로 놀고 있어.
이제 아빠가 선물 줄 차례예요.
너무 잘 보이는데.
내가 선물 줘야지.
여보 조금 자는 거 되게 평온한데?
<laughs> 피곤하고.
응? 선물입니다.
안 받아요.
진짜?
안 받아?
응.
아, 마이너스야.
좋은 거 주세요.
와, 역시.
마이너스야.
야, 이게 주면은 좋은 게 뭘 들어오네. 어? 마이너스지만은 좋은 게 들어와.
다 봐버렸어.
아유.
선물입니다.
네, 받을게요. 이야,
그냥
안 받아요.
선물입니다.
안 받아.
그래?
오?
난 여보를 이용했지. 안 받을 거 알았어.
선물입니다.
네, 받겠습니다.
<laughs> 미안.
나갈 차례.
맞아요. 미안해지는 게임이야.
그러게요.
<laughs>
네, 선물입니다.
한 명만.
음. 아빠가 제일 어렵단 말이지. 받을게요.
받을 거야? 아니.
아, 역시.
좋은 거 주시네.
아니지. 내가 잘 고른 거지.
그렇지. 안 받았으면 내가 가져갈 건데. <laughs> 안 받았으면 내가 가져갈 거야.
선물입니다.
받아야지 뭐.
네, 죄송합니다.
괜찮아.
아, 웃기다. <laughs>
선물입니다.
받아야지.
감사합니다.
아빠 인기쟁이다.
어떡하지?
괜찮아.
그럼 나라도 아빠 선물입니다.
안 받아.
아빠 <laughs>
어, 좋을 것 같은데? 아,
역시.
나도 할 말이 없다. <laughs>
네, 선물입니다.
아, 봐가지고. 예, 어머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해? 뭐 죄송해도 괜찮아.
응, 좋은 건데?
그러게요.
나 하나 가져가야지. 야, 봐, 좋은 거 들어오잖아. 나쁜 거 주면 좋은 게 들어와.
선물입니다.
네, 받을게요.
아,
전쟁터가 되고 있구만.
그럼 저도 선물입니다.
저 받을게요.
누구한테 주는 거야?
감사합니다.
아,
<laughs> 음, 어, 선물 안 받아?
싫어, 여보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오케이.
오, 웬일이야.
머리를 써봤지. 아빠 차례.
예, 선물입니다.
네, 받겠습니다.
<laughs>
선물입니다.
안 받아.
감사합니다.
재밌다.
선물입니다.
아,
받아야지 뭐.
감사합니다.
오,
그치? <clears throat> 여보.
그럼 아빠 선물?
아니, 받아야지, 뭐.
죄송해요.
모두 그래서
아니야, 괜찮아.
마이너스 성공이네.
나 이제 좋은 거밖에 없다.
없네. 이 선물입니다. 이쪽 선물.
저요?
어,
죄송하다는데?
저 받겠습니다.
어, 그래, 알았어.
와, 이거 아빠의 트릭이네.
가져갔다.
선물입니다.
네.
오,
음, 좋아, 좋아.
끝이 나가네.
선물입니다.
안 받아.
아, 저,
네?
안 받을게요.
네.
잘했어.
아빠 선물이요.
응, 받을게.
네. 이제 끝.
띵.
이제 아빠 차례.
음, 선물입니다.
안 받을게.
안 받아도 돼.
안 받아도 돼.
아빠 마이너스 8점이네. 이것도 상세.
응, 얘 하나 남았다. 아우, 야, 얘 하나 남았어. 응, 얘 운 좋다, 야.
선물입니다.
네, 받을게요.
그럼 나도네.
잘 받으시네.
선물입니다.
안 받아.
네.
아빠 선물이요. 두 장.
두 장 선물?
네.
안 받아?
안 받아요?
음, 그럼 나처럼이네. 아, 이게 주기도 그렇고, 안 주기도 그렇고, 어째 줘야 될 거 아니야. 다. 어? 이 선물입니다. 안 받아도 되고.
<laughs> 왜?
저 안 받을게요.
아, 안 받.
나쁜 건가 보다.
오, 좋고 나쁘고 <coughs> 섞여 있네.
그 전부 다 섞였어. 그래서 끝났어.
선물입니다.
네, 받을게요. 뭐야? 네, 실망이에요.
남은 거 다.
나한테 줘.
네, 선물입니다.
나한테. 응, 가고.
네, 다 드릴게요.
받을게.
다 좋은 거예요.
오.
와우.
음,
아빠 점수 높은데?
14개다.
나 18점.
나는 플러스 6하고. 나는 7, 11, 19, 21, 24,
1점.
17.
26.
1등이신 것 같은데.
26에서 25,
17이니까 얘는 7, 8.
20.
아빠 2점?
나 15점이야.
나 18점.
나 15점.
난 2점.
<laughs>
결점이요.
주영이 꼴등이네.
네.
역시 내기가 있어야 재미가 있어.
벌주.
벌주? 아빠 술 드실 수 있어요?
안 먹어, 아빠 안 먹어.
그러면 딱밥 맞기 할까요, 아빠?
싫어, 그만둘래.
왜 아버님을 때려?
아니, <laughs> 나한테 맨날 딱밥 맞기 하잖아, 나.
나 갈래.
아빠 왜요?
나 안 해.
아빠 진짜 안 해요?
아주 그냥 딱밥 맞게 하고 뭐 하고 있어, 안 해.
<laughs> 그러면 잠깐 쉬는 시간 가져도 될까요? 너무 더워서
잘 놀았어?
담배 한 대 펴야겠어.
너밖에 없다, 야. 너 잘 쉬어. 아저씨가 너 찍기 위해서. 저 찍으려고 하는 거야. 에이, 그런 거야.
꺼져. 나올까? 야, 우리
나한테 맨날 딱밥 맞기 하자면서.
와, 잘 놀았다, 야.
나?
오늘 불꽃놀이 하러 갔다가, 야, 화장실 가려고 이제 볼일 못 봤다, 야. 그래서 불꽃놀이 못했어.
초코야, 엄마 여기 있잖아. 초코. 초코야. 초코야, 괜찮아. 엄마 있잖아.
그래, 안녕.
아빠 담배 핀대.
잘 놀았어. 어. 특파원.